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 최적화된 피씨를 찾으신다면 영상 더보기에 있는 영재컴퓨터 링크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 사양과 동일한 사양의 피씨를 구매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조건에 따라서 각각의 부품을 교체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예산 범위 내에서 최적의 컴퓨터 세팅을 도와주실 겁니다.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아, 오늘은 최근에 제가 변경한 피씨 어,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구공칠공 엑스티를 이용해서 뭐 지난번 같은 경우는 라이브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 플심 이공이사에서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공이공에서는 어떤지, 그리고 또 구공칠공 엑스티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는 모든 그 전에 제가 쓰던 애드온들 시너리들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제주공항을 spawn을 시켰고요. 기체는 피엠디지 칠삼칠 팔백을 쓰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frame gen 모드 같은 게, 어, 켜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한 육십 프레임, 뭐 오십 프레임 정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해당 프레임이 절대적으로 뭐 낮은 프레임이 아닙니다. 정말 게임하기에는 원활한, 예, 부드러운 프레임인데, 과연 우리가 이거를 어디까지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 아주 신박한 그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최근에 나온 건 아니고요. 어, 다이렉트엑스 십이를 제공하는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가지고 계시다면 굳이 이제 in-game에서 frame generation을, 어, 제공하지 않더라도 이제 사천 번대 카드처럼 어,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방법들이 과거에 나왔었죠. 근데 이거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에 구공칠공 엑스티를 가지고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어, 찾은 소프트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이름하여 디엘에스, DLSS Enabler라는 소프트웨어인데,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없는, 그러니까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따로 영상으로 좀 다뤄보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리고 물론 플심뿐만 아니라 다양한 여러 가지 게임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에 링크를 걸어 둘 텐데 DLSS Enabler를 실행을 시킵니다. I accept agreement 하고 next, next, 그리고 게임 폴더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D 드라이브에 이공이공이 깔려 있고 Xbox Games content까지 오케이 해주고 next 한 다음에 어, 저는 사실은 이제 암드 유저이기 때문에 암드 유저는 디엑스지아이 점 디엘엘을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그 밑에 어, Enable Support for 에이엠디 and Intel 지피유 선택을 해줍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하나씩 try를 좀 해봐야 되는 약간 노가다성이 있긴 한데, 어, 참고로 이 소프트웨어는 그 다이렉트엑스 십이를 지원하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 제가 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 번대 이상, 이천, 삼천 번대 그래픽 카드 쓰시는 분들은 어, 이걸 활용해서 어, frame gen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절차로. 물론 암드 유저보다는 위에, 위에 거를 이렇게 보면은 위에 보면 맨 위에 거 Optimal Compatibility니까 맨 위에 게 될 것 같은데 한 방에 그게 안 되면 그 밑에 걸로, 예, 그게 또 안 되면 밑에 걸로 한번 어, 시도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서 불편하지만 그래도 기타 방법보다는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Next를 눌러주면 설치를 합니다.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README 파일을 보면 여기서 이제 뭐 세팅이 아니라 이건 이제 뭐 안내문 같은 건 이건 그냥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플심을 실행시켜 보시면, 그러니까 암드 유저는 원래는 이제 디엘, 엔비디아 옵션이 표시 자체가 안 됩니다. 엔비디아 뭐 DLSS, 뭐 frame gen 이런 게 표시가 안 되는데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프레임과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심을 다시 켰습니다. 아, 제가 말씀드린 DLSS Enabler를 설치를 하고 동일하게 제주공항에서 피엠디지로 로딩을 마친 상태고요. 뭐 옵션을 따로 만진 거, 어, 뭐 설정하거나 그런 거 없이 동일한 컨디션에서 지금 외부 view에서 백삼십칠 프레임까지도 어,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원래는 이 옵션이 없었어요. DLSS Frame Generation 자체가 없었는데 어, 이제는 어, 암드 그래픽 카드 혹은 이천 번대, 삼천 번대 어, 다이렉트엑스 십이를 지원하는 그래픽 카드 중에서 이제 선택적으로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티에이에이 모드를 켜놓고 frame gen까지도 켜서 어, 최대의 어떤 퍼포먼스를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안타깝게도 이공이공은 아직 에프에스알 쓰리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공이사는 이제 심 업데이트 투에서 다룰 거지만, 그래서 이렇게라도 이제 쓸 수 있다면 우리는 어, 최대의 프레임을 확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뭐 옵션도 어, 티엘오디는 이백오십에 그냥 오엘오디는 백오십, 거의 울트라인데 요것만 제가 high를 좀 바꿨고 대부분 뭐 울트라 세팅에서 필요 없는 것만 좀 끈 그 정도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큐에이치디 해상도고요. 근데 뭐 보시다시피 너무나 원활한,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천 번대, 삼천 번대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아직 여러가지 add-on들이나 시너리 기타 등등 때문에 이공이공을 지속적으로 즐기실 분들은 특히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이나 라이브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